치카치카? 아.
아, 아니, 치카치카 하자.
<laughs> 치카치카 해준대.
아, 알지. 치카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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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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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깨끗하게.
혀에 백태가 없는데? 무한 엄청.
저희는 보말 칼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어. 아, 맛있다.
맛있지?
뭐야, 아.
생일 축하합니다.
어우. 루아가 고른 케이크 어때? 맛있어?
뒤에 택 불편해가지고 잘라주다가 빵꾸 났습니다.
이런 거야? 빵꾸 났어요.
이쪽에. 네, 빵꾸. 빵꾸.
땅콩 맛인데
음.
단 땅콩 맛. 응. 맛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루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하는 거 재밌어.
진짜 생일은 아니지만 생일 파티를 하고 있죠.
두 번째.
루아야, 이거 뭐 악마의 케이크로.
아이고.
음.
루아야, 앉아봐. 루아야, 여기 앉아보세요.
어. 준이야, 뽀로로야.
이렇게 올 때가 아니야, 이 사람아. 우와.
아, 언니 너무 좋아하는데?
어, 내가
아. <laughs> 준이야, 뽀로로가 밖에 있다니까?
너무 유아차 가져갈 거지.
어, 챙겨가자. 뭐.
어, 기다려봐. 준호 하고 있는데?
준이야, 그거 하고 있어야 돼. 안 하면 뽀로로 못 본대. 어, 팔찌. 루아도.
준우야! 뽀로로인데? 너무 뜨거워. 뽀로로긴 한데 너무 뜨거워. 우와!
준이야, 뽀로로. 왜 관심이 없죠? <laughs>
우와, 뽀로로! 가보자. 출발!
뽀로로한테 출발.
<laughs> 우와, 엄마 봐.
<laughs>
우와. 왜, 왜, 왜 그래?
팔찌, 팔찌가 신경 쓰이나 봐.
아. 가봐. 가보자. 땀 봐.
누구랑 찍고 싶어? 왜 이렇게 진지해 오늘? 이춘기야?
저기 저기 뭐야? 뽀로로 탈 인형 쓴 애들 나와가지고.
아, 진짜?
어, 진짜?
가보자, 가보자.
빨리 들어야 돼요. 자, 뽀로로니가 하나, 둘, 셋 하면 높게 드는 친구한테 바로 정답의 기회 주도록 하겠습니다. 손 내리고. 아니, 아니, 셋 하면 들어야지. 손 내리고. 하나, 둘, 셋. 자, 우리 여기 가운데는
신준우.
생각보다 준우가 안 좋아해가지고.
지금 원더윅스라 그럴 수도 있어.
배고파서 그랬어. 우리 준우 밥 먹고 더 재밌게 노는 거야.
<laughs>
그치? 키카 가자, 키카.
웃는 모습을 못 봤어요.
그러니까.
어, 패티. 패티 여기 앉아있으라 하자. 쭈누야, 쭈누야. <laughs> 쭈누야, 빨리 밥 먹어. 아니, 준우, 여기 뭐, 요거밖에 안 보여, 머리. 준우! 준우야! 신준우! 준우! 아야!
고기국수, 돈가스, 이거는 불고기 덮밥인가?
배부르지? 뭐가 제일 맛있을까나?
나 돈까스 안 먹어?
먹어, 얼른.
준우는 아까 안 먹어, 먹었으니까 가자.
자, 우리 뽀로로 크루한테 안녕 안녕 인사해볼까요? 안녕. 색깔 줄 잡아서 위로 올리거나 내리거나 보호자분들
어. 뽀로로 파크, 뽀로로 기차 타기로 했습니다.
패티를 안고.
오, 좋아. 제주에만 파는
<laughs> 어, 시원해. 준우 얼음 하나 갖고 놀래.
저희는 제주 라거.
라고.
오늘이 마침 쇠소깍 행사네요. 쇠소깍 해수욕장 왔습니다.
잠깐만. 조심해. 여보, 아니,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음,
응, 어, 루아도 짠. 루아 짠해. 응, 아우, 잘 먹네, 루아.
아이, 예쁘게 잘 먹네.
우와.
이거 내 거야?
어, 내가 바꿨어.
저 정도 우습지, 우스워. 저 이거야,
괜찮은데 옅은 색은
비주얼이 아주
<laughs> 찐이다.
여기 다 드셔요. 제가 가급적이면 익혀서 오고 있거든요.
네. 에.
여기가 불이 안 들어오면 또 차가워서 맛이 없어서 단백질이 어.
음,
밖에서 찍어야 예쁘지.
숙소 돌아와서 한잔합니다.
이 정도면 한 몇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구독자?
고등어회 한 마리인데 이만 원이래. 전복회, 딱새우회, 어제 맥주 공장에서 사온 꿀빨주, 제주 위텔. 아, 요거는 소주인데 깔라만시 토닉워터 탄 겁니다. 양치하고 먹어서 그런지 별로네요. 날씨가 진짜 예술이다.
음. 오늘도 완전히. 아, 그래?
어, 내일 비 오니까.
음.
제주에 오길 참 잘했다.
아니야. 뭐야, 너 안 돼. 아이고. 아빠 팔찌 줘.
저 무섭지도 않은가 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오케이.
<gasps> 야. 어, 엄마가 무서워.
우와, 내려와? <laughs> 응? 우와. 루아가
왜 잘하고 난리지?
높게 높게.
누가 천천히 하는 거야, 알겠지? 천천히. 그렇지. 손 먼저 내리고, 그렇지.
우와, 루아야 쓰러질 것 같아.
<laughs> 어, 이거 진짜 잘해.
응.
애들 이렇게 앉아있을 때 얼른 찍어.
맞아요. 애들은 삼십 초래요.
<laughs>
<laughs> 자, 여기
잠시만요.
준혜 좀 봐봐.
볼까요?
여기 봐.
다 했어요? 네. 아유, 예뻐라. 하나, 둘, 셋. 하나 더 찍을게요.
네.
네. 웃어. 다 웃어.
웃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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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루아, 우리 다음에 찍을 거야. 일로 와봐.
준우를 봐.
응, 루아 다음에 찍을 거야. 일로 와봐.
뽀뽀도 한번 해보고, 준우, 준우.
뽀뽀요?
아니, 여기서.
귀여워. 잠깐만. 한 번만 더. 아이, 싫어. 싫어. 됐어, 됐어, 됐어.
자, 다음, 다음 가자.
루아, 사진 찍자. 루아, 여기서 찍을 거야. 여기서.
우리가 거기서 찍고 싶으면 거기서 찍어.
나, 나. 하나, 둘, 셋. 오!
<laughs>
됐다, 가자.
왔어.
가자. 좋았어. 우리 빵 먹으러 가자, 준우야.
으차!
카페하리 숙소 근처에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게 생겼다. 티라미수. 어이 어이.
괜찮아, 괜찮아.
똥했어.
그러니까 아빠 가보라고 했지?
어디가? 어디가?
언니, 언니 무서워하는데 멍멍아.
멍멍. 아야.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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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랑해. 어, 사랑해.
이거, 이거를 오빠한테 줘야 오빠한테 찍으라고.
우리 사랑, 사랑해요.
세게 하면은 강아지가 아파요, 멍멍이가.
멍멍.
어, 살살 해야 돼, 살살.
멍멍이.
얼만데?
몰라, 다 결제해서 육만 얼마.
예? 아, 진짜? 그 파스타까지?
아, 음, 어, 파스타 하나랑 샌드위치 하나랑.
땅콩 라떼. 이 샌드위치 왔습니다.
하면은 추운 것도 그렇게 안 해요.
딸기를 한 입에 넣어야 직속이 풀리죠.
루아야, 삼촌 봐봐. 멋있어.
입장권이랑 이건 사랑 앵무 먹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알파카 먹이 네 컵 가져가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걸려 있어.
음.
앵무새 안녕. 앵무새 안녕.
지금 심각해, 표정이.
안녕.
어, 징그럽다, 조금. 너무 커. 진짜 커.
내가 이렇게 들고만 있어.
우와, 알파카. 알파카 완전히 가까, 가까이 왔다.
응.
우와, 완전 잘 먹는데. 이게 예쁘게 생겼다.
응, 얘 예쁘네.
푸들처럼 생겼다.
다 먹었대.
푸는 못해.
다 먹었어. 나 살짝 쏘았어.
<laughs>
강력하죠.
어, 강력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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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여기 나비도 있네, 나비.
가만히.
그러니까.
무서워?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귀여워.
오리.
<laughs> 어, 시끄러워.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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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laughs> 봐봐.
어, 얘는 민트 색깔이야.
오, 진짜. 예쁘긴 예쁘다. 우와, 여보야, 그냥.
새 아저씨.
어우, 얘들아.
어,
아우. 야, 이걸 왜 얘기를 안 해준 거야, 이거를. 알아서 줄게, 너.
어, 무서워. 어, 어, 어. 아, 너무 웃긴다. 우와, 우와, 우와. 기훈이 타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우, 따가워.
새 아저씨.
야, 왜 내 손에서 싸워.
난 없어. 난 없어, 친구들.
날쌘 해라 멋지게 날아서 등장해 주었고요.
저 걸어, 걸어가는 거 아니야? 아, 오.
와, 진짜 빠르다.
네, 꼬리를 주목해 보시면 구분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꼬리.
와.
네,
너무 예쁘다.
우와.
화조원의 비둘기 친구들 등장해 주었고요. 비둘기 친구들 꼬리를 보시면 초록색 그물망 개구리장 가시면 가까이서 오랫동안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까지 화조원에서 준비한 설명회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명한 맛집인 해녀촌의 회국수, 한치국수, 성게국수.
아, 좋대.
아, 좋대. 어떡해. 진우 좋았어.
여보, 여보 잘 잡어.
아이고, 좋아, 좋아. 주는 크록스 사줘야겠다.
어, 크록스 있어. 크록스 가져올걸.
오, 누가 용감해. 우와. 첨벙, 첨벙.
못 살겠다.
어? <laughs> 쟤는 그냥. 어.
노측증이세요?
물놀이 하고요. 뺐지요, 물놀이.
옷이 너무 아찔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준순이와 여기 무슨 해변이지?
준순이. 월정리.
월정리 카페 왔습니다. 준순이.
양말까지 눈 아파.
여기 뒤가 포인트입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행기에서 아파트 했죠.
팔, 삼, 이, 선 부산으로부터 도착하신 승객께서는 이 번 수화물 벨트에서 수화물을 찾으신 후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